악기 얘기하다 보니까 생각난 건데, 그러니까 요즘에 마이고라는 애니메이션을, 뱅드림 애니메이션을 보고 있거든요. 아, 또 내 심장이 뛰기 시작했어. 나 밴드 애니메이션 좋아하나봐. 아, 마이고 보고 또 걸뱅크도 내가 재밌게 봤는데 마이고도 재밌지 않을까? 하고 봤는데 아, 재밌더라고요. 또 막 가슴이 뛰었어. 울었어. 한 칠 화인가 팔 화인가? 그래서 막 토모리가 아, 눈물을 또 참지 못하고 흘려버렸습니다. 아, 진짜 너무 감동적이잖아. 감동적이라기보다 뭐라 해야 되지? 아, 그, 그 토모리의 진심이 나한테 다가왔다 할까? 이렇게 소심한 친구가 이렇게까지 하다니. 뭐 여러분들은 스토리 모르겠지만 아무튼 벅찬 것도 있고, 아, 있어요. 갑자기 타키가 드럼 치다가 갑자기 눈물을 팍 흘리거든요. 그걸 본 다른 멤버들도 갑자기 악기 치다가 눈물을 팍 흘리는데, 아, 나도 거기서 눈물을 팍 흘려버렸어. 타키 눈물 흘리는 것만 뒤로 돌려가지고 한 다섯 번, 여섯 번 연속 시청함. 그러면서 엉엉 울었다. 광광 울어버렸다. 그리고 걸뱅크가 유독 좀 사람 냄새 나긴 했는데 마이고도 좀 사람 냄새 나. 애들 좀 싸가지가 없는 애들이 있어. 어, 애니메이션 캐릭터답지 않게 아, 이 새끼 왜 이렇게 띠꺼워 <laughs> 싶은 게 살짝 있어. 그래서 사람 냄새 나서 좋았어요. 아, 현실적이다. 어, 사람 냄새 나네. 이 새끼 존나 띠껍네. <laughs> 이런 게 살짝 있다. 거기서 아, 걔, 걔 캐릭터 이름 뭐였더라? 갑자기 소요, 아, 소요라는 캐릭터가 있거든요. 어, 소요를 보면서 어, 우고 같은 거야. <laughs> 약간 왠지 모르게 아, 우고가 연상된달까? 어, 뭔가 뭔가 그 느낌이 있어. 그러니까 성격이 막 똑같다 이건 아닌데 뭔가 그 우고의 행동 패턴, 생각 회로 그런 게 좀 비슷한 느낌? 감정을 평소 말할 때 잘 티내지 않으면서 좀 자기가 아무튼 그 그게 있어. 약간 우고의 향기가 있어. 그래서 보면서 웃겼어. 그리고 타키, 타키라는 이제 드럼 치는 애가 있는데 걔가 겁나 틱틱대요. 거의 무슨 씨발 미친 사춘기야. 뭐만 하면 화내. 뭐만 하면 <laughs> 지랄하고, 음, 뭐 별말 안 했는데 막 틱틱 막 십이, 십이조로 말하고 아주 상당히 좀 싸가지가 바가지인 친구가 있는데 오히려 진짜 현실적이야. 그래서 좋았어. 사람 냄새 나서 진짜 현실적이다. 그래, 다른 애니메이션 캐릭터들은 보통 다 착하고 정의롭고 진짜 올바른 고든 캐릭터들이 많은데 그래, 이렇게 현실에선 이렇게 띠꺼운 애들이 많지. 이렇게 좀 성격 베베 꼬인 애들이 종종 있지. 약간 음, 그래서 더 몰입이 됐다. 그러니까 타키가 이제 토모리가 주인공이거든요. 주인공이 토모리라는 애인데 타키가 토모리 빠예요. 토모리를 존내 좋아해. 그래서 토모리만 생각하고 약간 토모리 누가 욕, 같은 밴드 멤버가 막 토모리한테 지랄한다? 야 씨발, 너 토모리한테 왜 그래 개새끼야. 그리고 토모리가 뭐라고 하면은 어 토모리 내가 널 지켜줄게. 어 다른 애가 말, 야 오늘 뭐 어디 갈래? 하면은 거길 왜 가 미친 새끼야. 어 연습이나 해. 개념 없는 새끼. 어 실력도 없는 새끼가 연습 안 해? 이러고 토모리가 뭐 하면 아, 아 토모리, 아 토모리 울지마 미친. 그래서 그것 때문에 핀도 나가는 <laughs> 애가 소요예요. 소요, 우고가 삔 떠나갔어. 아, 이 새끼 씨발 토모리만 존나 생각하네. 이러고 우고가 삔 떠나가가지고 원래 그거 얘기 안 하고 있었거든. 속에 있는 마음을 이제 속마음을 잘 얘기 안 하는 캐릭터라서 소요도 겉이랑 속이 다른 캐릭터야. 그래가지고 원래 얘기 안 하다가 한번 감정이 격해지는 그 계기가 있었어. 그때 이제 너 토모리 토모리랑만 그냥 너 토모리랑 토모리만 있으면 되잖아 너. 씨발 나 밴드 나갈게 개새끼야 하고 나가요. <laughs> 너, 너 씨발 다른 애들 알바 노잖아. 너 토모리만 있으면 되잖아. 나, 나 감수고 하고 가. 빡쳐가지고. 아무튼 요즘 되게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. 한 칠 화인가 팔 화까지 봤는데 뒤편도 조만간 또 봐야지. 아, 그래서 토모리 넨드로이드가 있었거든요? 아, 그러니까 내가 마이고를 처음 보게 된 계기가 정확히 그거야. 아스나랑 키리토 넨도 확인하다가 마이고 넨도가 있는 거야. 토모리 넨도로이드가 있는 거야. 근데 캐릭터 보니까 이것도 생각해보니까 뱅드림? 마이고? 이거 걸뱅크처럼 밴드엔인데 아, 좀 재밌을 것 같은데 한번 봐볼까? 만약에 재밌으면은 이것도 사야지? 이 생각 가지고 봤거든요, 애니메이션을. 근데 애니메이션 본 바로 다음날 토모리 완판됐어. 그래서 사야지? 하고 딱 사이트 들어갔는데 없는 거야. 어제까진 있었는데. 아니 씨. <laughs> 하루 만에 사라졌어. 하루 만에 완판됐어. 그래서 내가 그 문의글 남겼거든요. 이거 재입고 안 되나요? 하니까 재입고 예정 없대. 수고 이래. 마지막 기회였는데 끝났어. 하루 만에. 하루 차이로 놓쳤어요.